그리고 레깅스가 또 이게 확실히 한번 한 번 입어보면은 그 다음부터는 꼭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약간 벗을 때 쾌감도 있고. 예.
<laughs> 무슨 개감?
아, 그 운동 끝나고 나서.
네, 안녕하세요. 런닝 고수분들에게 한 수 배우러 나온 런닝계의 꿈나무 스물여섯 살 박삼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독한 감성을 즐기는 러너, 십사 년차 러너 은준입니다. 저는 지금 하루에 십 킬로미터 정도를 뛰는데 한 달로는 열여섯 번 이상, 그리고 일 년으로 치면은 한 백팔십 번, 총 천팔백 킬로미터 정도를 뜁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즐기는 러너, 러닝 구 년차 럼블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아디다스 훈련하면서 제이티비씨 풀마라톤 준비하고 있어요. 네 시간 안에 들어오는 걸 목표로 잡고 있고,
그러면 최고 기록이 최근에 얼마 갱신하신 거예요?
아, 저 십 킬로미터 사십사 분 공구 초.
저도 좀 뛰어봤지만 이 기록은 진짜 잘 뛰시는 거예요.
저는 혼자 뛰는 것보다 여럿이서 같이 뛰는 게 좋더라고요. 같이 뛸 때 에너지도 느끼고 훨씬 재밌더라고요, 러닝에 접근하기가.
근데 저는 보통 혼자 많이 뛰거든요. 누군가랑 같이 뛰려면 약속을 잡아야 되고 아니면 또 장소도 잡아야 되고 이게 좀 저는 번거롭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도 뭐 그렇게 지루하거나 그러진 않은 게 뭐 뛰면서 음악도 듣고 그리고 뭔가 그날 하루 있었던 일 뭐 생각도 정리하고 감정을 약간 비울 수 있는 게 저는 혼자 뛸 때 좀 매력이라 혼자 뜁니다.
아, 이렇게 대화를 들어보면은 두 분 스타일이 진짜 너무 다르신 것 같은데, 이 저와 같은 러닝 꿈나무들을 위해서 두 분께서 이제 아이템을 가져오셨다고 들었어요. 그럼 한번 보여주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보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이분들이 계속 앞으로 뛸 수 있게끔 피로도를 좀 줄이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나온 게 이 레깅스를 갖고 나왔어요. 이제 레깅스 자체가 딱 이제 신으면은 이게 다리를 꽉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서 이걸 신고선 뛰면은 확실히 피로도가 덜해요. 특히나 이제 무릎이나 발목이나 이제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관절이 또 금방 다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게 또 꽉 잡아주면은 방향 전환했을 때도 약간 부상 위험이 줄어들어가지고 다음 번부터 뛰기가 되게 편하거든요.
아, 저는 레깅스보다는 러닝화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죠?
왜냐하면 이제 달릴 때 지면에 이제 발바닥이 닿게 되면은 충격이 고스란히 다 올라오잖아요.
네.
일반 그 운동화를 신고 뛰었을 때는 이제 발이나 무릎이나 이렇게 아플 수가 있어요. 근데 러닝화는 쿠션감이 있어가지고 발이랑 무릎에 이제 충격이 가해지는 거를 흡수해 줄 수 있고, 뛸 때 이제 안정감 있게 뛸 수 있어가지고 제가 가져온 제품은 아디다스 아디제로 보스턴을 좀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 제일 쿠션감이 좋고 그 다음에 안정감이 있어가지고 뛸 때도 편안하게 뛸 수 있더라고요.
운동화가 되게 브랜드별로 되게 다르잖아요.
맞아요. 이것도 다 개개인마다 다른 거여가지고 브랜드들을 다 이제 추천받아서 가까운 매장 가셔서 직접 신어보고 십일 번가 채널 이용해가지고 <laughs> 좀 저렴하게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고,
근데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근데 매장 가서 보면은 같은 색깔의 디자인이 너무 비슷해 보이니까 꼭 품번을 알아온 다음에 그걸 같이 비교해서 검색을 해보세요.
매장에서 검색하는 방법도 있죠.
아,
쿠션감이 제일 일 등이고 이 번은 안정감, 그리고 저는 가벼운 거를 좀 선호해요.
네. 네.
근데 이제 초보 러너분들께서는 너무 가벼운 제품보다 좀 묵직한 느낌을 주는 제품이 오히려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서 네, 발목을 잡아주는 느낌으로.
그 발목을 잡아준다는 느낌을.
오히려 푹신한 게 맞는 사람이 있고 단단한 게 맞는 사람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푹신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이키 약간 추천드리고, 단단한 건 뉴발란스 쪽이 굉장히 단단한데 그게 실제로 마라톤 대회 가면은 정말 자기에 맞게 사람들이 정말 다양하게 신고 있더라고요.
아.
아예 런닝용 바지가 또 따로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것도 보면은 요 아랫부분 같은 경우는 레깅스고 여기 위에 부분이 조금 슬림한 느낌의 바지여서, 그리고 레깅스가 또 이게 확실히 한번, 한번 입어보면은 그 다음부터는 꼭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약간 벗을 때 쾌감도 있고. 예.
<laughs> 무슨 쾌감?
아, 그 운동 끝나고 나서
아, 저는 솔직히 일단 이 두 제품을 봤을 때 이미 마음속에 정해놓은 제품이 있었거든요. 당연히 저 같은 러닝 꿈나무들은 운동화를 선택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 아무 신발이나 다 신어봐라. 일단 아무 신발이나 다 신어보고 나한테 맞는 착화감을 찾으면 된다. 제가 그래서 레깅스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제가 요렇게 지금 무선 이어폰을 갖고 왔거든요.
아.
예. 초보분들 런닝에 있어서 가장 어려움을 느끼는 게 너무 지루하다. 아, 그게 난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이어폰 딱 끼고선 이제 계절에 맞는 음악 같은 거 들으면서, 그리고 이게 또 한 가지가 더 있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그 나이키 어플 쓰고 있거든요.
아, 네.
지금 현재 시간이 얼마나 지났고 지금 이 구간에서 페이스가 어느 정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요.
네.
한국말로. 예.
아. <laughs>
아, 내가 지금 빨리 뛰고 있구나. 좀 뭐 페이스 조절해야겠다라던가 약간 이런 게 조절이 돼서
저 같은 러닝 꿈나무들은 일 킬로미터를 달릴 때 어느 정도 페이스로 달려야 약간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
음, 한 칠 분에서 팔 분대 정도. 여성분들은 정말 마음 편하게 한 십 분대 정도 생각하시고선 뛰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어.
그래도 처음에 뛰었을 때 어느 정도 운동한 느낌이 나야 되니까 한 삼 킬로미터씩은 뛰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사실 초보 러너라면은 페이스를 먼저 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일단 아. 뛰어보고 어떤 페이스인지를 먼저 자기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목표치를 정해가지고 할 수 있어서.
아. 네. 손 들고 서 있겠습니다.
먼저 뛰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처음에 러닝을 시작할 때 티셔츠 같은 거를 그냥 막 입고 뛰었는데 땀이 나다 보니까 옷이 무거워지고 불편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기능성 제품을 찾게 되고,
혹시 뒤에 있는 제품들이 다 럼블링님 제품들인가요?
네, 맞아요. 저의 어 여기까지는 제 거고 <laughs> 선, 어, 어.
<laughs> 아, 감성이 좀 떨어진다. 감성이 좀 떨어진다. 저희 감성 러너, 저희 같은 꿈나무들에게 추천해줄 만한 스팟이 있을까요?
잠수교요. 거기서 사진 찍으면은 아,
이게 약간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달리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런닝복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러닝 벨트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Armbander 사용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게 무게중심이 팔로 쏠리다 보니까 너무 거슬려요, 이게.
네.
이거를 차게 되면은 허리에 차다 보니까 무게중심이 가운데로 쏠려가지고 안 들고 뛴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허리 쪽에 이렇게 차시고, 핸드폰은 여기 앞쪽에 주머니 있어요.
네.
이쪽에 넣으시고 이렇게 뛰시면은 훨씬 더 쾌적하고 안정감 있게 러닝을 할 수 있는.
아, 분명히 감성 러너 하실 때는 네. 되게 되게 감성적 딱 그 있었거든요. 근데 되게 러닝 벨트를 딱 차는 순간에 <laughs>
왜요? 색감도 예쁘고 되게 감성 있지 않나요?
아니, 저 약간 들 때 떼수건인 줄 알았어요.
네.
요번에 헤드밴드 가지고 왔어요. 저는 이게 진짜 러닝 초보분들한테 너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러닝 하다 보면 땀이 진짜 많이 나게 되는데 뛰다가 자세가 계속 흐트러지면서 막 닦게 되고 막 이러면은 중간중간 너무 불편하니까 이제 이거를 딱 착용을 하면은 이제 땀이 이제 뭐 흐르는 것도 없고 되게 편하게 러닝할 수 있어서 딱 이렇게 착용을 하면은 아, 약간 근데 지금 마크가 제, 제대로 지금 쉼표에 들어왔나요?
네.
네. 이야, 이게 인물이 사는데요 지금?
음. 어, 잠깐만.
그쵸? 훨씬 다르죠?
아, 제가 이거 착용해보기 전까지는 무조건 한쪽으로 기울었어요. 근데 아직도 <laughs> 러닝 벨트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로 이게 딱 잡히는 안정감이 있어요.
자, 러닝 초보분들을 위해서 러닝용 양말을 가지고 왔어요. 이거를 이제 신게 되면은 이 발목 부분을 꽉 잡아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네.
그럼 또 마찬가지로 약간 바, 방향 전환할 때도 부상 위험이 좀 줄어들기도 하고, 러닝용 양말, 일반 양말 다른 게 요 밑에 부분이 굉장히 도톰해요. 족저근막염이라고 해가지고 네. 많이 뛰는 사람들은 발바닥 많이 또 아파하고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cushioning이 또 다 돼가지고 부상 방지 되죠. 근데 거기다가 지금 이렇게 더블로 디자인으로까지 승부 봤다, 이렇게 얘기 드릴게요.
아, 저는 또 이제 감성 러너, 또 같이 뛰고 좀 멋있어 보이는 걸 중요시하기 때문에 고글을 또 준비해 왔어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고글이라고 해가지고 무겁거나 이렇지 않고 되게 가벼워요. 착용하시면은.
다미이모 되는 거야, 다미이모? 어, 근데 일단 디자인 자체는 너무 멋있긴 한데. 네.
어, 그, 어, 네.
오.
아, 근데 제가 안 보이잖아요. 여러분만 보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멋있어요.
창피한 건 제목 아닙니까?
헉! 아니요, 진짜 멋있어요.
약간 지금 이렇게 하고 처음 이제 러닝크루 모임을 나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봤을 때 이제 그날 단톡방에서 고글남.
저는 러닝 초보기 때문에 와. 발목 양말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좋았어요.
너무 아쉽네요.
아, 죄송합니다.
그렇죠. 이기고 있었는데.
마지막 고글이 너무 아쉬웠어요. 제가 두 분께 런닝 고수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저 감사합니다. 저 감사합니다. 나에게 런닝이란 오래된 친구다. 그러니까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늘 그 자리에 있어서 언제든지 찾아가면은 만나주는 그런 친구라 오늘 저녁에도 만나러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에게 러닝이란 애인이다. 내가 만나고 싶을 때 항상 만날 수 있고 내가 만나고 싶지 않을 때 안 만나도 되는 그런 좋은 <laughs> 애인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런닝이란 전 애인이다. 다가가지 못하지만 한번 용기 내서 다시 한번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달려보시죠. 여러분, 화이팅!